현서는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줄넘기를 하고 있었어요. 하지만 오늘따라 현서의 친구인 하얀이의 발에 계속해서 줄이 걸려 평소만큼 줄넘기가 되지 않았어요. 줄넘기 줄이 나한테 짧은 것 같아 하얀이가 말하며 키가 비슷한 친구인 현서와 줄넘기 길이를 비교하기 시작했어요. 두 사람이 줄넘기를 나란히 놓고 길이를 비교해보니 실제로 하얀이의 줄넘기가 조금 더 짧았어요. 뭐? 정말이네. 줄넘기 줄이 짧아서 발에 계속 걸린 거야? 현서가 놀라면서 말했어요. 하얀이는 고개를 끄덕였죠. 그 모습을 보던 친구들은 줄넘기 줄의 길이가 줄넘기를 할 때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어요. 그런데 현서와 하얀이가 줄넘기 줄 길이를 비교할 때 둘 다 조금 당황했어요. 줄 길이가 거의 똑같아 보였기 때문이지요. 눈으로만 보면 알 수가 없어. 현서가 말했어요. 길이가 거의 똑같은데 어떻게 정확한 길이를 재지? 하얀이도 궁금했어요. 그때 현서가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정확한 길이를 잴 수 있는 자가 필요해 라고 말했어요. 그 말을 듣고 하얀이는 필통에서 십오 센티미터 자를 꺼냈어요. 하지만 십오 센티미터 자는 줄넘기 줄의 길이를 재기에는 너무 짧았답니다. 이걸로는 도저히 안 되겠어. 줄넘기 줄 전체 길이를 재려면 더 긴 자가 필요해. 현서가 말했어요. 그때 선생님이 운동장을 지나가시다가 아이들의 고민을 듣고는 여러분, 걱정하지 마세요. 학교 창고에 긴 자가 있어요. 그걸로 측정해 볼래요? 하고 말씀하셨어요. 선생님은 학교 창고에서 긴 줄자를 가지고 오셨고 줄자를 펴보니 길이가 십 미터나 되었답니다. 아이들은 줄넘기 줄을 바닥에 평평하게 놓고 서로 협력하여 길이를 측정하기 시작했어요. 그 결과 현서의 줄넘기 줄은 일 점 육 미터, 하얀이의 줄은 일 점 오 미터였어요. 아주 작은 차이였지만 이제 아이들은 왜 하얀이가 줄넘기를 할 때 줄에 걸렸는지 이해할 수 있었답니다. 이 경험을 바탕으로 아이들은 학교 운동장의 둘레를 재보기로 했어요. 이번엔 처음부터 십오 센티미터 자가 아니라 긴 줄자를 사용해야겠어. 현서가 말했어요. 선생님과 함께 긴 줄자를 들고 운동장을 한 바퀴 돌며 길이를 측정하는 아이들의 모습은 마치 작은 탐험가 같았어요. 그 결과 운동장의 둘레는 약 이백 미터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. 아이들은 측정 도구의 중요성과 다양한 상황에서의 측정 단위 변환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었답니다. 아이들은 집으로 돌아가서 각자에게 맞는 줄넘기 길이를 찾기로 했어요.
줄넘기를 하면서 손잡이를 잡는 위치에서 발바닥 바로 아래까지 줄이 닿는 길이가 적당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. 아이들은 줄넘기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줄넘기를 찾거나 새로운 줄넘기를 구입하기로 결정했어요. 몇 일 뒤 모두에게 맞는 길이의 줄넘기를 가지고 다시 모인 아이들. 이번에는 모두가 더 수월하게 줄넘기를 넘을 수 있었어요. 하얀이도 이제는 줄에 걸리지 않고 평소보다 훨씬 많은 횟수를 넘을 수 있게 되었죠.